시월의 첫날 심상치 않습니다. 제십팔 호 태풍 미탁이 북상 중이기 때문인데요. 전남과 경남, 제주엔 새벽부터, 전북과 경북엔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벼락을 동반하면서 요란하겠고요. 대조기가 겹치면서 해황은 더욱 어지럽겠습니다. 제주 남쪽 먼바다엔 새벽부터 풍랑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. 화요일엔 해수면이 가장 높을 때 인천에서 구백사십칠 센티미터까지 예측되고요. 군산 칠백사십이 센티미터를 기록하겠습니다. 이렇게 높게 차오르다 보니 저지대에선 침수 위험이 높은데요. 황해 일부 지역과 남해안의 마산, 제주 성산포에선 침수 예상 시간을 확인하시고요. 대비하시길 바랍니다. 파고는 전 해역에서 안정적인 가운데 제주에서 풍랑특보가 내려진 만큼 높을 수 있겠고요. 수온은 점차 차가워지고 있지만 남해상과 제주에선 아직 이십오 도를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. 화요일에는 물살이 상당히 강하겠습니다. 석모수도의 최강유속 삼 점 구 노트가 되겠고요. 천수만 사 점 삼 노트, 병풍도 북방 일 점 팔 노트로 예측됩니다. 이렇게 빠른 흐름은 수요일까지 계속되겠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항만해양지수 살펴보겠습니다. 인천항의 오전 데이터 보고 계신데요. 경계 단계까지 띄웁니다. 대조기인 만큼 빠른 유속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.